오늘은 샌프란에서 마지막 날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 갔던 곳 중에 기억에 남는 곳이 하나 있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해요. 버스 탈 때 돈 내는 사람 몇 명인지 세봤거든. 한 스무 명 타면 세 명 정도 찍더라고.
그러면 무료로다가 그냥 무임승차.
무임승차지. <laughs> 타이밍 좋게 바로 오네. 샌프란에서 지하철이랑 버스랑 케이블카 다 타보니까 어때? 대중교통도 타고 다닐만 하지?
어, 어, 케이블카는 날씨가 추우니까는 좀 불편하고 그래도 버스 타니까 한결 나네.
어. 근데 냄새가 조금.
<laughs> 맞아.
<laughs> 오른쪽에 밥 먹고 있는 외국인은 혼잣말로 자꾸 떠들고 있어.
응, 응. 버스 안에 별 희한한 광경들이 다 벌어지고 있다.
어.
<laughs> 저 아저씨한테 어떤 옆에 있는 아줌마가 불쌍해서 그런지 돈을 준다. <laughs> 아.
<laughs> 삥 뜯긴 거야. <laughs> 음식물은 먹다가 그냥 남겨두고 갔어. Thank you. 이쪽. 여기가 예전에 해안가에 목욕탕이 있었거든.
요쪽에?
어.
응.
천팔백구십육 년도인가?
응.
그때 여기 뭐 부자가 목욕탕을 만들었다 하더라고. 근데 터만 남아있거든. 왜 망했을까? 아, 외국엔 때를 함이라 그런가? <laughs> sutro bath. 저게 목욕탕이었어 다.
어.
옆에 동굴 같은 것도 있어. 목발을 짚고 가는.
응.
몇 달 전에 나를 보는 것 같다. <laughs> 주위에 꽃이 많아 그런가
응.
꽃이 냄새 나네.
꿀냄새처럼 난다.
이게 뭐야?
이거 봐.
어, 어, 엄마 선파이.
<laughs> 엄마 선파이가 왜 여기 있어?
어이구, 한국에서 여기까지 우리 왔네.
멀리도 왔네. <laughs> 여기서 목욕하면 풍경은 진짜 좋을 텐데 개조해가지고 다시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밤에 여기 와서 맥주 한 잔씩 하는 사람들도 있나 봐요. 쓰레기가 좀 있네. 여기 걸터 앉아가지고 야경 보면서 맥주 한잔 하면 딱이겠다. 술 먹고 취해가지고 옷 벗어 놓고 갔나봐. 여기는 아마 로비 그런 게 아니었을까요? 지금은 쓰레기통이네. 이게 아마도 목욕탕인 것 같습니다. 동굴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이십 미터 되나? 와, 홍어 엄청 큰데? 살았나 이거? 안에 개가 있어. 이거 사다리 같은 거 타고 왔지?
떨어지고 왜 하려고?
<laughs> 올라오면서 두 개인가 부러졌어. 뒤로 돌아봐 이제. 얼굴이 잘 안 나온다. 그게 포인트야. 얼굴이 잘 안 나오는 게. 우와, 파도.
음.
오, 오. 이쪽 방향이 금문교인데 여기선 안 보이네.
여기는 운동하는 코스 같다. 걷기 연습하는데.
맨발로 걸어도 되겠다.
응.
좀 아플까? <laughs> 발바닥에 박힐 것 같은데?
그래도 내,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아. 소나무 밭길도 뭐 걷는데 맨발로 걷는데. 응.
개를 네 마리나 끌고 다녀. 반대편에서도 개 오는데 싸움 안 나나? 사 대 일이다, 사 대 일. 그래도 순한 애들이 짖질 않아. 이게 쭉 가다가 어딘가에 밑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있었거든.
응.
어, 안 보이는데? 거기가 진짜 멋있어.
어, 저기 뭐 내려가는 거.
어, 저기, 저기, 저기 막 돌 같은 거 있잖아. 자갈 같은 거.
어, 어, 어.
저기다, 저기.
어, 여기도 무슨 짐승 있는가 봐. 파헤쳤어. 이거 발자국 봐라.
여기 코요테 있을걸?
코요테?
응.
응. 어, 이거 봐.
코요테 간판 있더라고. 주의하라고. 아니면 저기 운동하는 개들이겠지 뭐. <laughs>
어, 개가 저렇게 파헤치나?
두더지 있으니까 여기 두더지 잡으려고 그러나? 부모님 내려가기엔 계단이 너무 많아서 저 혼자 내려갑니다. 이 끝으로 내려가면 바다를 바로 볼 수 있어. 마일락 비치. 누가 이거 칠해놔가지고 글씨도 잘 안 보여. 예전에 왔던 곳이 여기가 맞나? 저런 자갈을 동그랗게 모양을 누가 만들어 놨더라고요. 되게 특이했는데. 이 가방은 뭐야? 아, 맥주 마시다 갔구나. 저 사람들이 놔두고 갔나봐요. 여기 나는 척하나? 이곳에 희한하게 거품이 엄청 많았는데 오늘은 없네요. 그때만 기후 이상 현상이었나봐. 경사가 심한데? 아, 겨우 올라왔어. 얘는 어떻게 올라온 거야? 아. 와, 이게 다 홍합 아니야. 바위에 붙어있는 게 다 홍합이에요. 큰 배들이 금문교 지나기 전에 작은 배가 에스코트 하나 봅니다. 이렇게.
어, 힘들어. 안 내려가길 잘한 것 같아. 어디 갔다 왔어? 하, 숨차다. 슈퍼 두퍼라고 우리가 먹었던 인앤아웃이랑 이게 샌프란에서 유명한 햄버거야.
응. 아, 난 이거 좀 음료수.
이거 누, 누가 한 입 먹었나?
아니, 안 먹었는데.
이거 왜 이래?
빵이 그런 거 아니야?
직원이 배고파서 한 입 했나 보다. 음, 진짜 고기네 이거는.
어떤 건 가짜 고기였나? <laughs>
약간 뭐랄까 다진 고기인데 밀가루 많이 섞인 고기라면 이건 진짜 생고기 느낌?
맛있어. 빵도 맛있고.
음. 다음 도시로 갑니다. 캔자스로 가는데 또 악명 높은 프론티어 항공을 타야 돼가지고 걱정이 되긴 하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꽂고 누르고 스타트. 제발 꽉 서라. 응? 와 이렇게 한 방에 안 들어가고 누를 때마다 들어가냐. 금액이 적어서 그런가. 어, 풀이구나. 에이씨, 넘치고 있었어. 이런 경우 또 처음이네. 이러면은 조금 환불 받아야 되나? 가보자.